시뮬레이션 스타트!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드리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하나, 둘,
법이죠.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하나, 둘.
재장전할게요.
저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얼른 끝내고 놀러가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짠맛 좀 봐라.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하나, 둘.
행운을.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올인할게요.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
물총맛 좀 보여줘야겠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당신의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하나, 둘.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시뮬레이션 스타트!
얼른 끝내고 놀러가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재장전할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하나, 둘.
이것과 함께 행운을.
저 어디 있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조금만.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와, 신나요.
이것과 함께 행운을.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커맨더의 포텐셜을 보여주세요! 시뮬레이션 스타트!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재장전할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짠맛 좀 봐라.
하나, 둘, 더 잘했어요?
저에게 행운을.
하나, 둘.
재장전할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을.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행운을.
조금 더 힘낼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물총맛 좀 보여줘야겠네.
재장전할게요.
저 어디 있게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하나, 둘.
행운을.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시뮬레이션 스타트!
제가 지켜드릴게요.
하나, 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조금 더 힘낼게요.
할게요. 행운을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행운을
저 어디 있게요?
행운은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자에게 오는 법이죠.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
얼른 끝내고 설원장으로 돌아가자꾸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와, 신나요.
플레이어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저 어디 있게요?
부디 저에게 행운을.
하나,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짠맛 좀 봐라.
저 어디 있게요?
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드리죠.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짠맛 좀 봐라.
하나, 둘.
부디 저에게 행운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하나, 둘.
재장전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요.
하나, 둘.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시뮬레이션 스타트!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조금 와, 신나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하나, 둘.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제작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
Commander의 포텐셜을 보여주세요!
재미있는 한 판 부탁드리죠.
조금만 기다려. 저 잘했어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올인할게.
하나, 둘. 조금 더 힘낼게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주세요.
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
모두 힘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행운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있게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에요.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와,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